제주양돈농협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공장 방문을 환영합니다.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공장은 한림읍 상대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양돈 농가의 가축분뇨를 수거 후 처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원화 공장을 소개하겠습니다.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공장의 200톤 증축 공사가 진행되기 전에는 건물 내외부와 시설들이 많이 노후된 상태였습니다. 이후 영상으로 보이는 증축 공사를 통해 지금의 모습이 완성되었는데요. 현재는 악취 제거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조경까지 꾸며져 양돈농협의 좋은 이미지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제주양돈농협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공장의 연혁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986년 1월 20일 제주양돈농협 설립 등기를 하였으며 자원화 공장 업무는 2008년 11월 9일 개시하여 2019년 6월 1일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공장 사업장을 독립 개설하였습니다. 이후 2020년 7월에 200톤 증축 준공을 하였고 2021년 4월 30일 가축분뇨 처리업 인허가를 득하여 현재까지 정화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원화 공장은 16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관리팀은 공장의 전반적인 관리 업무를 맡고 시설팀은 공장 기계시설의 운영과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수거팀은 탱크로리 차량을 이용하여 농가의 가축 분뇨를 수거하며 살포팀은 농업 현장에 부숙된 액비를 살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축 분뇨 처리 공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수거한 가축 분뇨는 소독조를 지나 전처리 시설을 거쳐 퇴비장과 액비 관련 시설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 모든 공정은 관리실에서 실시간 상황을 파악하며 진행이 되는데요. 지금부터 그 공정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돈 농가에서 발생한 분뇨는 탱크로리 차량을 이용해 수거한 후 공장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이때 분뇨를 수거한 탱크로리 차량은 방역을 위해 소독조에서 소독을 하고 있으며 소독조 통과 후 차량 자동 계량 시스템을 통해 중량을 체크하여 통제실로 전송한 후 원수 투입조로 이동하게 됩니다. 원수 투입조로 이동한 차량은 분뇨를 투입하게 되는데 이때 스크린도어와 에어커튼이 자동으로 작동하여 악취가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최대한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수 투입조에 차량이 정차하면 투입 호스를 연결한 후 원수 처리조로 분뇨를 투입하게 됩니다. 원수 처리조는 펌핑조, 집수조, 유량 조정조로 구분이 되며 각각 750톤의 유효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뇨는 펌핑조에 투입된 후 1차 드럼 스크린을 통해 액을 집수조에 이송하게 되고 2차 원심 고액 분리기를 거쳐 유량 조정조로 이송하게 되며 저장조의 상황에 맞춰 유량 조정조에 있는 액은 액비화조로 이송하게 됩니다.
원수 투입조 2층은 고액 분리실로 두 대의 드럼 스크린이 각각 시간당 30톤씩 1차 고액 분리 처리를 합니다. 2차 고액 분리는 원심 고액 분리기 3대가 운영되며 2대는 시간당 25톤, 나머지 1대는 시간당 14톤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액 분리실을 지난 고형물은 퇴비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퇴비장으로 이동한 고형물은 수분 조절제인 톱밥과 함께 혼합하여 두 대의 에스컬레이터 교반기를 사용해 교반합니다. 교반이 된 후 발효 과정을 거쳐 퇴비를 만들고 퇴비장에서 후숙을 합니다. 액비는 유량 조정조에서 액비화조로 이동되며 액비화조는 액이 탈질 과정과 폭기 과정을 거치는 저장조로 blower관을 통해 공기를 주입하고 membrane 봉상기관으로 폭기하고 있습니다. AB조로 운영되며 각각 5,500톤의 유효 용량을 지니고 약 40일의 체류 시간을 갖게 됩니다. 부숙된 액비는 폭기가 없는 침전조로 이송되어 상층의 액비는 별도의 통로를 이용해 막 분리조로 이송되며 슬러지와 scum은 고농도 액비 저장조로 이송됩니다. 이때 액비를 침전시켜 침전물과 맑은 액비를 구분함으로써 막분리에서 여과시키는 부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생물학적 처리 방법을 이용하여 액비를 생산하는 과정이었고, 막 분리조로 이송된 상층 액비는 침지식 MF 평막을 투과시키는 물리적 방법으로 액비의 고형물을 걸러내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평막은 120개가 한 세트로 총 24개의 세트가 설치되어 있고, 평막을 거친 세정 액비는 액비 여과수조로 이송하게 됩니다. 이렇게 부숙된 액비는 저장조에서 탱크로리 차량에 상차하여 차량 자동 계량 시스템으로 개근 후 농업 현장에서 비료 대용으로 살포되고 있습니다. 살포하는 방법으로 차량 구동장치를 이용한 공중 지상 살포, 초지 및 경정 농가밭의 지면 살포, 차량 진입이 어려운 초지에 트랙터를 활용한 지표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정액비는 저장조가 설치된 비닐하우스에 스프링클러를 통하여 감귤밭에도 살포하고 있습니다. 2019년 제주특별자치도의 양돈분뇨 관리정책 기조 대전환과 2020년 9월 농림부의 1호 시범사업으로 재이용수 활용을 허가받은 후 50%를 정화수로 처리하게 되었고 2021년 4월 30일 설치 인허가를 받고 현재까지 생산하고 있습니다. 주요 변경사항으로 변경 전에는 재활용 신고자로서 일일 액비 296톤을 처리하였으나 가축분뇨 처리업으로 변경 후 일일 액비 148톤, 정화 148톤으로 나누어 처리하고 있으며 자격인 3명 채용과 실험실 대행 계약도 체결하였습니다. 또한 매월 수질 측정 대행업체를 통해 방류수 수질 기준에 의한 7가지 항목의 수질 분석 결과 모든 항목이 기준치 이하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화수는 역삼투압 원리를 이용하여 생산됩니다. 역삼투압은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용매가 이동하는 현상입니다. 공정도를 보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액비 여과 수조의 세정액비는 백필터와 마이크로 필터를 통과하여 1차 RO 필터를 통해 농축수와 처리수로 분리됩니다. 농축수는 다시 백필터, 마이크로 필터를 거쳐 3차 RO 필터를 지나게 되는데, 여기서 나온 처리수는 리턴하여 세정액비와 희석하고 농축수는 고농도 액비 저장조로 이송됩니다. 그리고 1차 처리수는 CIP 라인과 2차 RO 라인으로 이송이 됩니다. 2차 RO 라인은 백필터와 2차 RO 필터를 통해 농축수와 처리수로 분리가 되고, 여기서 농축액은 리턴하여 세정액비와 희석시키고 처리수는 최종 정화수로 생산되어 저장조로 이송됩니다. CIP는 가성소다와 구연산으로 RO 필터를 청소하는 공정입니다. 공정도에서 말씀드린 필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백필터는 이물질을 제거하고 마이크로 필터는 부유물질을 제거하며, 이는 RO 필터의 부하를 경감시키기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RO 필터는 역삼투막을 사용하여 이온과 바이러스 및 세균 등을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상당수가 차이점이 있는 게 딱 하나입니다. 너무 정제돼가지고 미네랄이 아주 소량밖에 없습니다.
괜찮네.
앞으로는 좀 희망적이고 발전적인 걸로 갈 수 있게 그렇게 여기 계신 분들이 그 중심에 서 계신 거니까 힘내시고 더 열심히 해주십시오. 저희들도 더 지원하고 같이 우리 손발을 맞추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처럼 생산된 정화수는 자원화 공장 내에서 조경수, 안개 분무수, 브로어라인 냉각수, 소독수, 청소수, 방역수 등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제주양돈농협 자원화공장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양돈 농가의 현안 사항인 가축분뇨 처리가 저희 양돈농협에서 고도 처리로 정화수까지 생산됨으로써 보다 안전하게 처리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설 확장을 통하여 양돈 농가가 생산에만 전념할 수 있게끔 양돈농협이 앞장서겠습니다. 또한 가축분뇨가 지하수 오염원이 아닌 새로운 자원으로 탈바꿈하는 데 더욱더 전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